네, 오늘은 우리 하나님 자녀의 권세 네 번째 시간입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는 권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종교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들마다 하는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야말로 온전한 기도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성경은 끊임없이 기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것을 신약에도 말씀하고 있지만 구약의 사무엘 선지자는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죄를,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늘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경은 기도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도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자녀의 권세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그 당시에 다른 그러한 유대 교파에 있어서도 기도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가장 친근한 기도요, 정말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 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기도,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대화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기도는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녀와 부모가 대화가 없는 가정은요, 문제 있는 가정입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를 못한다, 기도를 안 한다, 문제 있는 성도입니다. 문제 있는 하나님이 될 수는 없죠. 하나님은 기도를 원하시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로마서 팔 장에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말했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성령은 우리 안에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자꾸 무시하는 거예요. 때로는 성령이 여러분들 안에서 말씀하세요. 성경 좀 읽어라. 성경 좀 읽어라. 기도 좀 해라. 기도해라.
아멘.
그런 말을 못 들어보셨어요? <clears throat> 너무나 기도를 열심히 하고 성경을 잘 읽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쉬니까 예, 성경 좀 읽어라. 기도 좀 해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예, 어, 하나님 자녀의 권세입니다.
아멘.
권세는 사용해야 진정한 권세입니다.
아멘.
예, 사용하지 않고 장롱에 보관하면 그거는 권세가 아닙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기도의 사람과 다양한 기도를 소개하고 있는데 대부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기도는요, 부르짖는 기도예요.
아,
외치는 기도예요. 큰 소리 내는 기도예요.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그 한국의 유명 그 신학교가 중국의 평신도들을 위해서 만든 코스에 제가 공부를 어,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학교 총장님이 와서 어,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옛날에는, 옛날에는 기도에 대해서 좀 매너 있게 좀 한국 사람들은 기도하면 안 되나, 어? 왜 이렇게 그 소리 내고 말이야 그렇게 기도를 하나, 그렇게 자기가 생각했다는 거죠. 자기가 전도사를 하고 목사를 하면서도 자기는 뭐 오직 포커싱은 뭐에 돼 있느냐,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설교 잘해야 된다. 응? 성도는 설교로 변하는 거다. 이렇게 늘 생각하면서 자기는 그랬는데 어느 날 연구실에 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홀어머니 모시고 살았는데 어머님이 밖에 나가셨다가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지금 어느 대학 부속병원에 지금 들어갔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택시를 타고 병원에 갔더니 이미 수술실에 들어가가지고 얼굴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병원에 그 기도방이 보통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기도를 하는데 자기가 그때 이 짐승이 부르짖는 듯한 그러한 소리가 자기 입에서 나오더라는 거죠. 얼마나 통곡을 하면서 자기가 기도했는지, 살려달라고. 다른 제목은 아예 입에서 나오지도 않고 살려달라고, 우리 어머님 좀 살려달라고 자기가 그렇게 울부짖으면서 기도하고 일어난 다음에, 아, 내가 그동안 신학생들한테 잘못 가르쳤구나. 기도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고 그럴 때 심정이 통하는 기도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그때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에 응답받는 모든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그 자체로 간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언어입니다. 마음의 언어요, 영의 언어요, 입술의 언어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입니다.
아멘.
대화는요, 서로 소통이 돼야 돼요.
아,
마음과 마음이 소통이 돼야 되고, 마음과 마음의 그 짙은 교감이 바로 기도의 생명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간절히 기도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잠언 팔 장 십칠 절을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기도의 방법입니다. 간절히 찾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그렇지만 땀방울이 핏방울이 떨어질 정, 핏방울로 떨어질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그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 한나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 한나의 기도를 뭐라고 합니까? 심정이 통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녀는요, 얼마나 기도를 간절히 했는지 나중에는 입술만 달싹달싹거립니다. 오히려 제사장 엘리가 그 기도의 모습을 보고 술이 취했나 할 정도였습니다. 어떻게 입술만 달싹달싹 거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도를 세게 해보고 목이 쉬어보면 압니다. 아직도 기도하고 싶은데 성대가 약해서 목이 쉬면 입술만 달싹달싹합니다. 간절한 기도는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아멘.
심정이 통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목소리의 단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간절함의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물론 은밀한 기도, 묵상 기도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요즘 한국에서는 이 은밀한 기도, 묵상 기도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요, 그런데 대부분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말과 연결되어 있지 기도와 연결된 것은 그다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왜 은밀히 기도하라고 했는지 아셔야 돼요. 주님 스스로는 소리내서 기도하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주님이 마태복음 산상수훈 육 장에 오 절 육 절에서는 너희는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너희 아버지께 은밀하게 기도하라고 그래요.
아멘.
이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당시 기도에, 어, 기도하는 사람의 대명사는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요, 손목에 하나님의 말씀을 감고 다녀요. 이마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서 그대로 이마에도 말씀을 붙이고 다녀요. 그리고요, 그들은 하루 세 번 기도하는데 어디 들어가서 기도해요? 예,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남들이 많은 곳에 장터에서 길을 가다가도 사거리에서 온 사방에서 그들을 볼 수 있는 곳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게 그들의 모습이었어요. 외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이목을 의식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너희는 기도의 자리를 찾아서 은밀한 중에 기도하라고 하는 거지, 예수님 스스로 은밀하게 조용하게 그렇게 기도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의 기도와 신약의 기도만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구약은요, 조용한 기도나 은밀한 기도, 예, 그것이 아니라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민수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라고 모세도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팔 절 구 절에서도 백성들이 말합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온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사무엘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쉬지 말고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 기도는 그렇게 한다라고 그들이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그렇게 요구했을 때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고통 중에 있습니까? 예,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시편 백십팔 편 오 절 육 절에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잘 알듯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이 절 삼 절에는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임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어디에 있을 때였다고요? 예레미야가 <clears throat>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임하셔서 그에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이 직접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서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신약에서도 부르짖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의 모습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아뢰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여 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아멘.
삼십일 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에는요, 소리질러 기도했던 것, 초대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기도를 하다 말다 하다 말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에는 분량이 있어요. 기도의 분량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그냥 목사가 어느 날 성도가 기도했는데 목사님 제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되지 않아요. 그럴 때 목사가 그냥 말하기 편하게 기도의 분량이 차야 돼. 어, 더 기도해. 그렇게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연도수에는 전부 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아멘.
모세가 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냈어요? 양치기로 왜 사십 년을 지냈어요? 하나님의 때가 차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멘.
성경에 엔아이브이에는 그냥 시간이 지나갔다, 사십 년이 지나갔다 그렇게 되어 있지만은 영어 성경 다른 버전에 보면 fulfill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사십 년이 다 채워지고 나서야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그에게 임한 거예요. 요셉이 왜 술 맡은 관원의 꿈을 해몽했는데 이 술 맡은 관원이 복직이 되고 나서도 이 년 동안 성경에 정확히 나오잖아요. 이 년 동안 이 사람이 기억을 못한 거예요. 바로가 꿈을 꿀 때까지. 근데 이 이 년이라는 시간도 그냥 이 년이 지나갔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년이 참에 바로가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셉이 바로 앞에 설 때 그때가 몇 살? 서른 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분량이 있어요. 기도의 분량이 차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 신앙생활 하다가 기도 몇 번 해봤는데 자기가 바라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 기도해도 소용없네, 이런 말은요, 가장 경박스러운 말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말이에요. 내 요구사항만 빨리빨리 나는 좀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이기적인 그러한 단계예요. 이 땅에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 이 땅에서의 삶은 뭐냐 하면 성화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고통이 있을 수 있어요. 예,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을 통해서 누구를 경험하는 거예요? 말로만 듣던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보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아멘.
그 시간을 기도와 함께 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는 거죠. 중언부언하지 말라. 누구처럼? 이방인들처럼, 안 믿는 사람처럼 자기가 원하는 것만 이루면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화의 과정에 기도가 반드시 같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의 모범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했냐? 삼십, 아, 사십사 절에 보면 어떻게 기도해요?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의 기도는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하는 기도였어요.
아멘.
이 기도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사십삼 절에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무엇을 더하더라? 힘을 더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자리에서 기도할 때요, 힘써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목이 가도록 기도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소리내서 기도하는 거 지금은 가능하지요? 나이 들면 못해요. 오늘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는 자녀예요.
아멘.
제자예요. 누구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아멘.
큰 소리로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힘쓰고 애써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여, 예수님의 기도를 배우게 하시니
주여, 예수님의 기도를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기도의 간절함이 부족했음을
주여, 기도의 간절함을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날마다 기도, 기도하지 않았음을
주여, 날마다 기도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처럼 기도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예수님처럼 기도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큰 소리로 기도하리라.
나는 이제부터 큰 소리로 기도하리라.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복 있을지어다.
복 있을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정복될지어다.
정복될지어다.
잘될지어다.
잘될지어다.
오늘도 우리 주여 칠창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